초점만 맞으면 돼. 진짜. 너무너무 너무.
집에 많아? 그럼 다음에 올 때 이모 하나 갖다 줘. 이모도 양말 신게. 알았지? 알았지? 어, 이모가 주는 게 아니야. 그래? 그럼 나 잘 찾아서 안 될 텐데. 갖다 줄게. 마음만 받을게. 알았지? 마음만 받을게. 응, 그럼 큰 거 갖다 줘. 알았지? 응?
모조림 해놨는데. 뭐? 응. 근데 너무 짜져. 짜다고? 뭐가? 방개가 뭐야, 방개가. 뭐가 방개야?
할인 및 적립 방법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이용하고자 하는 항목을 눌러주세요.
아, 야, 많이 됐네. 이천 원 됐네.
결제하실
거든. 그래서 그거 체험장 되면 그거 주고 나머지는 사서 주려고 그랬는데 너무 일러. 시간이. 네 맛도 내 맛도 아니야. 그렇지?
자기 내려간다고 겁내 어이없어하잖아. 지금 내려온 거야. 겁내 어이없어. 지금 개걸 잘 쳐다보고 있는 거 봐. 되게 웃겨. 여기서 봐봐. 얼굴. <laughs> 음료수 사. 기운 너. 아, 고생이 많네. 나이 먹은 우리 언니 고생이 많네.
잘 나와?
이건 진짜 달달해. 망고에. 여기 밑에야. 금방 올라갈 거야. 응. 안녕하세요. 오늘은 김밥을 사왔는데 김밥, 저는 김밥에 계란묻힌 김밥을 좋아하거든요. 그래서 몇 개는 무쳐봤고요. 이거는 야채김밥, 이거는 참치김밥이에요. 김밥에, 김밥이랑 같이 먹으려고 짜파구리도 준비했어요. 이거 만들어서 올게요. 잠시만요. 짜파구리까지 준비가 다 됐어요. 이제 한번 먹어볼게요. 음, 이게 앵그리 짜파구리라서 살짝 매울 것 같긴 한데 음, 완전 음, 아 매워. 김밥 한번 먹어볼게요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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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김밥의 생명은 꼬리죠. 참치김밥. 이거는 계란 안 묻혀있는 참치김밥이에요. 음.
떡볶이는
빼야 돼? 아,
더 맵다. 허해 보이는데.
맛있어?
맛있어. 예술가 자기 스타일이라.
너 스타일이라 그랬어?
즉석 오랜만에. 맛있다 그랬어.
즉석 오랜만이라고? 응. 끓이면서 먹었어야 되는데.
그래, 그러려고 그랬는데.
부탄가스가 더러워.
괜찮아.
부탄가스는 협찬해. 부탄가스 하나 사야 돼. 이쁜 거 하나 사야지.
뭐 예쁜 걸 사.
만개 레시피 거 예쁘더라.
뭐?
하얀색.
그거 사.
근데 하얀색도 쓸 수 있어, 이제.
그래.
써. 맛있어? 맛있어?
음, 음, 맛있어. 음, 이거 먹어. 간장 찍어 먹는 음,
응? 아보카도와 떡볶이와 아보
음. 아침에 방제 먹고 왔는데.
떡볶이와 아보카도의 만남.
맛있어. 부드러워서. 괜찮아. 좋아.
손 많이 가. 되게 큰 언니라 그런지 손이 많이 가. 그래갖고 저 택배로 갔다 왔어.
옷에 택은 그냥 떼면 되는 거 아니야?
아니, 그 마트에 있는 하얀 거 있잖아.
응.
훔쳐가놓지 말라고 도넛 줘. 그거, 그거 갖고 왔어. 돈 내고. <laughs> 응? 고추는 빼가지고. 응. 가야지. 노른자 이렇게 먹으면 돼. 아, 매워. 계란 먹어야겠다. 노른자 안 먹으면 내가 먹어야지. 왜 또 있어? 담가놓은 거잖아, 이거는. 담가 먹으면 되냐? 아니, 안 먹어도 남겨놔야지. 응? 안 먹으면 남겨놔야지. 아우, 아우, 노른자가 아주 그냥 예술이네. 어우, 좋은 계란 같다, 야. 좋은 계란이야? 노른자가. 코스트코 계란이야. 뭐. <laughs> 거기 계란이 뭐 좋은 계란이냐? 코스트코 계란 엄청 커. 알도 싫어. 머리끈 없어? 알았어. 나는 머리가 길어가지고 이게 치렁치렁하고 잘라가지고 머리 색깔 봐. 이 와중에 또 검은 머리가 나와. 아, 벌써. 엄청 노랗더라, 내 머리.
아, 일어나기 싫어. 배달되는 거. 배달되는 거 희연이 건거 같은데? 어, 있나? 봐야겠다. 스캔하면서. 아, 새끼. 되게 내가 내가. 어, 좀 심해. 이건 한 번 통 안 되면 통화하기 어려워. 그래. 아이, 아이, 힘들어. 그래. 지나가야 되네. 궁금한 거 몰라.
맛있어요. 이거는
음, 맛있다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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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맛있어요. 음,
음, 제일 궁금한데, 음?